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칼데라 코인 살펴보실 건데 제가 중요한 뉴스부터 먼저 체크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트럼프의 발언이 있었죠. 수정 없이 신속하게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시킬 것이다. 이러한 발언을 했었고요. 지금 상원에서는 통과가 됐습니다. 이제 하원의 결정을 기다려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트럼프 정부는 승인에 대한 촉구를 당부를 하면서 압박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트럼프가 지지율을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수단이 비트코인이라는 것이에요. 왜냐면 내년 십일월 달에 중간선거를 앞둔 트럼프는 지금 지지율을 확실하게 끌어올리라는 명분을 비트코인에서 찾고 있다라는 것이고, 과거에 트럼프가 발언했던 전략자산 비축에 대한 구체적인 진행 절차라든지 어떠한 돈을 가지고 어떻게 전략적 자산을 비축하는 용도로 쓸 것인지, 이러한 구체적인 법안들이 나올 거예요. 더 쏟아져 나올 것이고, 이러한 부분들은 비트코인 상승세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고, 코인이 상승하게 되면 알트코인은 당연히 수백 프로가 올라가겠죠. 이 상승세를 여러분들이 지금 준비해야 되는, 올해 하반기부터는 코인을 좀 매집을 해놔야 되는 시기가 다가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트럼프는 작년에 암호화폐 관련 사업으로도 오천칠백만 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 이렇게 뭐 국내에서는 정치인이 코인 샀다고 하면 문제가 되고 끌려가서 청문회 받고 하지만 미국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트럼프 자체적으로도 비트코인 사업으로 엄청난 돈을 벌고 있고요. 단순히 비단 이러한 상황뿐만 아니라 선거철 지지율을 끌어올리려는 투표를 받으려면 이러한 법안들을 확실하게 추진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코인 장세가 조금 더 좋아질 것이다, 거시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시면서 알트코인들 대응하시면 되는데요. 아, 드디어 반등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최근 들어서 신규 상장 코인들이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고, 반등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의 특징이 있죠. 어, 하나같이 lockup 일정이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 코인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칼데라 같은 경우에도 lockup 해제 일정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최소한 전고점인 삼천오백 원 라인까지는 세력들도 올려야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입니다. 삼천오백 원 이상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돈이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늘어나요. 우리처럼 백만 원, 천만 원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 적게는 수백억에서 많게는 수천억이 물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물렸다는 표현보다는 매도를 하지 못하는 물량이죠. 일 년에서 길게는 삼 년, 오 년까지 lockup 일정을 걸게 됩니다. 초창기 당시에 코인을 싼 값에 살 수 있지만 이런 기간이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이 기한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칼데라 같은 경우에도 급등세가 예상이 되는데요. 최근에 제가 lockup 일정이 있다 말씀드렸던 하이퍼레인도 눌린 이후에 이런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뉴턴 프로토콜도 제가 계속해서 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느 가격대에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바닥권이죠. 사백 원 라인 때 이전 영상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적어도 두 배 이상의 수익을 내고 나오셨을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칼데라 같은 경우에는 다른 코인에 비해서 lockup 일정이 다가오고 있는 부분들도 있지만 이 lockup 해제 물량 자체가 다른 코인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더 큰 급등이 예상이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차트로 매매하는 것이 아니고 일정대로 매매를 하셔야 돼요. 일정대로만 따라오시면 비교적 높은 고점에서 안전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는데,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솔레이어 사례를 살펴보고 칼데라 코인 마찬가지로 lockup 일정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솔레이어 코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천 원 이하에서 매수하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려왔었고 사월 이십육일이죠. Lockup 해제 일정 일주일 전에 매도를 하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lockup 해제 일주일 전에는 매도를 하시는 것이 중요한데, 물론 제가 매도 타점을 드리고 조금 더 펌핑이 나온 것은 사실이지만 다음 주에 보세요. Lockup 일정이 시작이 되니까 삼 일 만에 사천팔백 원이었던 가격 라인이 이천 원 아래까지 떨어졌다라는 것이죠. 이때 당시에 분명히 제가 lockup 일정을 드리면서 무려 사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매도 안 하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왜 매도를 안 하셨냐 물어보니까 긍정적인 기사가 너무나도 쏟아져 나왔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무조건 일정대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뉴스 기사를 믿으셔도 안 되고, 간혹가다 차트 매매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차트 매매도 소용이 없다 말씀을 드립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세력들 입장에서도 당연히 악재 뉴스를 내보낼 수가 없죠. 왜냐면 자기들 물량을 개인 투자자들에게 떠넘겨야 되는데 긍정적인 기사를 당연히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넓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결국 여기서 중요한 것은 lockup 해제 일주일 전에 욕심을 버렸던 투자자들이 큰 수익을 벌었고요. 욕심을 부리셨던 분들은 결국에 수익률을 토해내게 됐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오늘도 lockup 일정을 말씀드리겠지만 중요한 것은 lockup 해제 일주일 전에는 욕심을 버리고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솔레이어 코인과 마찬가지로 제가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죠. 욕심만 버리면 누구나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욕심 컨트롤만 하시고 일정대로 이번만큼은 일정대로 한번 따라와 보시길 바라겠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렸지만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토큰 언락 일정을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고 초보자분들도 알기 쉽도록 이상 페이지에 어느 날 몇 개의 물량이 풀리는지 적어놨습니다. 마지막 일정 일주일 전에는 매도를 하는 것을 좀 추천을 드려보겠고요. 중요한 것은 사, 오 페이지에 재단의 구조까지 적어놨으니까 이렇게 언락 일정이 있는 코인들 가운데 칼데라처럼 lockup 풀리는 물량이 상당히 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일정을 꼭 참고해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lockup 일정 받아가시면 되는데요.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일공 오칠공구 구구육칠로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한 분 한 분 보내드리고 있고 주말이다 보니까 좀 빠른 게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공일공 오칠공구 구구육칠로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 일정지 바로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